47페이지, 그러니까 수특 47페이지 10번도 봅시다. 얘도 또 마찬가지죠. 지금 나는 또 범위가 한정돼 있고 코사인 제곱 x 해가지고 연립 뭐야 삼각방정식을 풀라고 했는데, 그리고 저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 값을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처음 얘부터 한번 갖고 와 봅시다. 얘부터 얘를 갖고 와 보면요. 지금 문제에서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요. 각이랑 삼각함수 통일시켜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각은 통일돼 있어. 다 x로. 근데 삼각함수 통일시켜야 되는데 애석하게도 지금 문제에서 사인과 코사인이 다 나와 있네. 근데 지금 이 상태로는 계산이 안 돼. 그죠? 계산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얘를 쓸 거예요. 뭘 쓸 거냐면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1이다 라는 걸 쓸 거야. 그걸 여기다가 적용을 할 거예요. 그럼 코사인 제곱 x는 몇이냐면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으면요. 얘 뒤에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 날아가고요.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루트 3 사인 x 코사인 x가 0이 돼서요. 나는 그냥 사인 x로 묶을 수 있게 되죠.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사인 x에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루트 3 코사인 x가 0이 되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럼 결국은 뭔 소리냐면요. 사인 x가 0이 되거나 아니면요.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루트 3 코사인 x가 0이 되시면 되겠죠? 얘 위에 걸 1번이라고 아래 걸 2번이라고 해보자. 2번만 조금 더 계산할게요. 그럼 사인 넘기면요. 결국 사인 x는 루트 3 코사인 x고요. 그러면은 코사인을 나눠주게 되면 코사인 x분의 사인 x는요. 루트 3. 결국 얘는 탄젠트 x가 되겠죠? 그러니까 탄젠트 x가 루트 3 되는 그런 x값을 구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럼 1번부터 먼저 보면 sin x 0 되려면요. 그래프 그려보면 0부터 2파이까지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0 되는 데가 여기 0이랑 파이랑 2파이는 문제에 등호가 없으니까 미포함. 그러니까 여기서 x값은 0이랑 파이가 될 거고요. 0이랑 파이, 2파이는 안 돼요. 2파이는 안 되고 0이랑 파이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탄젠트를 또 그려보면 둘, 셋, 넷, 다섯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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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건데, 그러면 3 뭐야 루트 3이니까 이렇게 루트 3 된 데가 이렇게 있잖아요. 루트 3 되는 데는 맨 처음 값은 3분의 파이죠? 그럼 여기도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더 갈 거니까 얘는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값은요, 3분의 파이랑 3분의 4파이 이렇게 해서 값이 나올 거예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앞에 삼각방정식에 대한 해는 이렇게 구했어요. <clears throat> 그럼 뒤에 얘를 봅시다. 그러면 코사인 x가 0보다 작게 되는 거면 코사인 x도 그리면 되겠죠? 둘, 셋, 넷, 다섯 개 해가지고 코사인 x는 이렇게 그려질 건데 0보다 작고 싶다니까 어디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이죠. 그러니까 지금 x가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2분의 3파이보다는 작고 싶으니까 얘를 만족시키는 데를 찾고 싶으니까 일단 0은 탈락, 파이는 되고요. 3분의 파이도 탈락, 그 다음에 3분의 4파이는 되죠. 그래서 둘의 합을 구하면 되니까요. 결국 답은 3분의 7파이 해가지고 답이 3번이 되겠다.